줄씩 해석을 해줘서 식으로 바꿔주면 됩니다. 자, 이번 연도 학생 수는 작년에 비하여 남학생은 5% 증가하고, 자, 그럼 여학생은 4% 감소하여, 자, 그럼 여기까지 한번 보자. 자, 그럼 금년 학생 수가 남자랑 여자가 있겠죠, 분명히. 그렇지 않을까요? 그럼 남자 몇 명인지 알아요, 몰라요? 여자도 알아요, 몰라요? 그럼 금년의 전체는 몇 명이에요? 남자, 여자 합치면 학생 수죠. 내 말 맞아요? 자, 그럼 이제 이 A는 어떻게 나온 A라고 보면 돼요? 5% 증가해서 어디에 비하여? 작년에 비해서 5% 증가해서 얼마가 된 거예요? A명이 된 거죠. 아니, 작년에 비하여 5% 증가해서 금년 A명이 된 거잖아요. 내 말 틀려요? 5% 증가해서 A명이 된 거예요. 네, 맞아요? 그럼 작년의 학생 수는 몇 명일까요? 몇 명일까요? 5% 증가해서 A명이 됐다는 거야. 그럼 작년에 학생 수를 C라고 하고 D라고 해보자. 관계식 하면 돼요. 그럼 작년에서 남자가 얼마나 증가했다고요? 5% 증가. 그럼 1 플러스 0.05. 증가니까 1 플러스죠. 그렇게 했더니 얼마가 된 거예요? A명이 된 거죠. 그럼 C는 뭐라고 볼 수 있어요? 1.05분의 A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자, 여자는 작년에 학생 수가 2명이었는데 몇 퍼센트 감소했대요? 그럼 감소했으니까 1 마이너스 0.0. 그럼 그게 얼마가 됐대요? D. 자, 그럼 1 마이너스 0.04는 0.96. 맞아요? 뭐야, 왜 이렇게 썼어? D. 됩니까? 자, 그럼 C하고 D도 뭐에 관한 식으로 바꿨어요? A와 B에 관한 식으로 바꾼 거 맞죠? 그럼 작년에 전체 학생 수는 이 두 개를 뭐 하면 돼요? 더해주면 작년 전체 학생 수가 나오죠? 어? 뭐가?
자, 그래서 1.05 분의 A 플러스 0.96 분의 B가 작년 전체 학생 수가 되겠죠? 네, 맞아요? 네, 맞아요? 자, 그럼 이제 나머지 두 번째 줄 해석하자. 자, 그럼 몇 명이 많아졌대요? 작년에 비해서 올해가, 금년이. 4명이 더 많아졌대요. 그럼 작년에 학생 수는 얼마였어요? 아, 미안. 작년에 학생 수는 얼마였어요? 전체 학생 수는? 이거였죠? 네, 맞아요? 올해는? 금년은? 금년이 올해야. 알고 있지? 그럼 이 두 개가 차이가 얼마가 돼야 돼? 4명이 많아졌대 라고 써있지? 야, 맞아, 틀려. 4명 더 많아졌다며. 그래서 얼마가 됐대? 그래서 얼마가 됐대? 그래. <laughs> 자꾸. 됐어요? 그럼 작년에 몇 명이 된 거예요? 4명 많아졌으니까. 내 말 맞아요? 틀려요? 그럼 이 자체가 뭔 방정식이 돼요, 이제? 네, A, B에 관한 연립방정식이 되죠. 그럼 해. 계산하면 되겠지, 연립은. 그냥 1차 연립이잖아. 계수가 더럽긴 하지만 가능한 부분이죠. 분수로 고치면 된다고, 1.05를. 그럼 다 돼요. 자, 그러니까 분수로 고쳐서 연립 그대로 하면 된다고. 연립은 하세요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립방정식 한 줄씩 해석해서 이렇게 써가면서 식을 얻어내면 된다 라는 소리겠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19번인가? 자, 이런 것도 이제 자주 나오는 거죠. 물건 파는 문제. 자, 이거 푼 사람들은 나중에 장사해도 되고요. 못 푼 사람들은 장사하지 마세요. 알지? 자, 제인이가 중요한 건 아니죠. 자, 원가가 300원인 물건하고 500원짜리 물건을 합하여 얼마를 주고 샀대요? 그럼 300원짜리 물건 몇 개 산 거예요? 나도 몰라. X개 샀겠죠. 500원짜리 물건은 몇 개 산 거예요? Y개 샀겠죠. 내 말 맞아요? 자, 그래서 300x 플러스 500y를 했더니 얼마를 주고 샀대요? 그럼 식 하나를 얻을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죠. 자, 그럼 여기서 숨겨진 얘기가 있는데 X랑 Y는 물건의 개수죠. 음수 될까요? 말이 안 되죠. 마이너스 1개를 사? 빌려온 건가?
응.
자, 그럼 0은 되나요? 안 살 수도 있잖아. 아, 내가 맞아 안 맞아? 안 살 수도 있잖아. 그렇지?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죠. 이거 찾는 거. 근데 이게 어려울 이유는 없지. 0을 포함한 정수, 즉 0, 1, 2, 3, 4 이런 것들만 된다고. 혹시 2분의 1개 사. 팔겠냐? 아줌마 반만 파세요. 자, 신발 가게를 갔어요. 신발 두 쪽이 10만원이래요. 나는 한쪽만 필요할 것 같아. 왜? 장애인이라서. 다리가 하나만 있어요. 그럼 반만 파세요. 5만원 줄 테니까. 팔겠냐? 팔겠냐고. 아무리 장애인이라도 안 팔아요. 그래서 2분의 1개 이런 거 못 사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줄 해석을 하죠. 자, 원가가 300원인 물건에는 얼마의 이익을 붙였대요? 아, 여기 써있잖아. 얼마. 그럼 돈을 더 받은 거야? 덜 받은 거야? 얼마나? 1 플러스 됐어요? 자, 500원짜리에는 얼마 이익? 더 받아야 돼요. 자, 그래서 그렇게 팔았더니 이제 얼마의 이익이 남았대. 얼마 이익? 그럼 이제 몇 개를 팔았느냐? 개수는 3만큼 팔았겠죠. 다 팔았으니까. 내 말 맞아요? 자, 여기까지 돼요? 자, 그럼 그냥 그대로 쓰자. 자, 이렇게 물건 판 금액이 나오겠죠? 내 말 맞아요? 그러면 여기서 이익은 누굴 빼야 이익이 돼요? 내가 물건 샀잖아. 돈을 투자했다고. 그만큼은 제외해야 되겠지? 원가가 얼만데 지금? 그래서 얼마를 빼야 돼? 5,200원. 즉 우리가 물건 산 금액은 빼줘야지 이익이 나오잖아. 그걸 계산을 했더니 이익이 얼마라고요? 자, 그럼 얘도 식 두 개, 문자 두 개 뭐가 돼요? 연립방정식이 되죠? 자, 원가가 300원짜리 물건 몇 개 샀냐 물어보니까 몇 개야? 여기서 X를 물어보는 거죠? 내 말 맞아요? 자, 그럼 두 개 연립방정식 하면 돼요. 그럼 내가 왜 이런 얘기를 꼭 했냐면 X가 개수라고. 6, 7, 8, 9, 10이죠? 때려 맞춰. X에다 6 넣고 7 넣고 8 넣고 9 넣고 10 넣고 때려 맞추라고. 계산이 더럽잖아.
네.
어? 됐냐? 연립하기가 싫으면, 숫자가 더러워서 연립하기가 싫으면 어차피 이걸 통해서 우리는 x, y는 0을 포함한 정수, 즉 몇 개를 사야 돼. 그럼 몇 개 사느냐? 여기서 보기에서 준 것처럼 6, 7, 8, 9, 10 중에 하나야! 그럼 대충 때려 맞춰. 그러면 연립하든가 괜찮아요.